안녕하십니까? 학교 탐방의 이재복입니다. 전라남도에서 가장 오래된 학교에 대한 문의가 있어 탐방을 시작합니다. 전라남도에서 가장 오래된 중학교를 명확하게 단정하기는 어려우나 일제강점기부터 운영되어 역사가 깊은 학교로는 다음과 같은 곳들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목포 정명여자중학교 천구백사 년에 사립명신학교로 시작하여 천구백이십오 년에 육 년제 목포 정명여학교 중등과로 개편된 기록이 있습니다. 이는 일제강점기 시절 학교 중에서도 매우 초기에 해당합니다. 광양중학교 천구백십 년 사립광양실업보습학교로 시작하여 여러 차례 변천을 거쳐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 일일 광양중학교로 교명을 변경했습니다. 순천 매산중학교 천구백십 년 미국남 장로교 선교부가 설립한 사립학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역사적 맥락에서의 고려사항, 중학교의 오래됨은 설립 당시의 학교 유형사립 비에스 공립학제 개편 고등보통학교, 실업보습학교 등에서 현행 중학교로의 전환, 그리고 설립 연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일제강점기에는 현재와 같은 학제의 중학교가 아닌 고등보통학교나 실업학교 등의 형태로 존재했으며 이들이 해방 후 학제 개편을 통해 지금의 중학교로 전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에서 언급된 학교들은 사립학교나 이전 형태의 학교로 시작하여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립중학교만을 기준으로 할 경우 천구백오십일 년 교육법 개정 이후의 설립인가 시점을 기준으로 가장 빠른 학교를 찾아야 합니다. 광주가 과거 전라남도에 속해 있었으나 천구백팔십육 년 직할시 현 광역시로 분리된 점을 고려하면 현재 전라남도 행정구역에 속하는 학교 중에서 찾아야 합니다. 검색 결과에 나온 전남중학교 광주광역시 소재는 광주가 전남에 속했을 때의 명칭을 쓴 것으로 보입니다. 학교 탐방의 이재복이었습니다.